자, 뜯어먹는 중학 기본 영단어 육 일차 들어온다. 육 일차. 어, 처음과 마찬가지로 여기 큐알 코드를 네, 찍어서 네, 들어보는 거. 예, 그리고 어, 발음교 있죠. 발음교 보고 이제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댓글 주세요. 네, 이제 발음 기호는 안 해도 된다. 아니다, 해야 된다 이렇게. 그러면 두 번째는 뭘 할 거냐면 선생님이 어, 이 예문이죠. 예문. 예문까지 설, 설명하는 거죠. 음. 또는 준혁이가 이 예문에 있는 단어 있죠. 예, 예문에 있는 단어를 찾아보기죠. 음, 예문에 있는 단어를 찾아보기. 그죠? 세 번째 거기에 있는 그죠? 해석이죠. 같이 해석을 어떻게 거꾸로 영어로 써보게 하는 거죠. 가리고. 음. 그리고 밑에 가면 이제 단어 시험도 있죠. 이거 같이 보는 거죠. 자, 댓글 달아주세요. 자, 프, 프 사운드죠. 얘는 er 그죠? Er, per 그죠? Per. 그다음에 s 뒤에 n 있네. N 그죠? N. 영어는 자음만 갖고도 소리가 나더라. 얘는 쓴 그래야죠. 쓴, person. 자음 뒤에 모음이 없으면 의를 넣으세요. 의. 네. 됐습니까? 음. 자, 크, 이, 키죠. 키. 예. 요거는 받침이죠. 잉, 그래서 king, king, 왕. 자, 그 다음, 브, 얘는 아, 드, 이, 그래서 body죠. Body, body, 몸, 신체. 그 다음에 러, 에, 레. 그 L 사운드는요, 음, 혀가, 혀가 이, 이게 이빨이고 이렇게 천정이야, 이게. 이 입천정이야. 이게 목구멍이다 시작해. 그러면 혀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여기 닿으면서 이 치, 잇몸 안쪽에 예, 닿으면서 이빨과 잇몸이 닿으면서 이렇게 되죠. 응? 러, 러, 여기 러, 러 이렇게. 얘는 S 사운드죠. 레, 트, 어, 터 이렇게. Letter, letter. 근데 보통 레러, 레러 그러죠. 그죠?
편지 글자. 자, M 사운드, M, 우, 무, 그죠? 길게 발음, 무. V 사운드 알죠? V 사운드. 그래서 V's, movies. 어, 얘, 얘하고 얘는 구분해야겠죠, 그죠? 음. V, 얘는 V. 얘는 음, 윗니를 아래 그 입술에 살짝 댔다가 음, 바람 빠지는 소리처럼 V, V, V. The movies 하면 영화관이랍니다. 영화관. 우이. 얘는 우입니다. 위. 우이니까 그죠? 우이. 크. Week. 주 일주일. 자, R 사운드죠. 혀가 이렇게 꼬부라졌는데 안쪽으로 꼬부라졌는데 입천장에 닿지 않는 거죠. 러, 그죠? 얘는 우, 루, 음, room, room. 그다음에 V, E, L 사운드, 러, 그죠? Build, build, D, E, build. 여기 뒤에 어, ing죠, ing. 그래서 building, building, 건물. 자, S, E, C, T, city, city, 도시. F, 바람 빠지는 소리, 소리. 윗니를 아랫입술에 놓고, 음, F, F. 요거 I, R 같이 외우세요. 요거 I, R 이렇게 해서 같이. 그래서 fire. 얘는 같이 좀 봐주세요. I, R, I, R 이렇게. F, fire, T, tire, P, fire, K, 그러면 카이어 이렇게. 됐습니까? I, R. Park는 똑같습니다. Park. 발음기랑 모양 같죠? 장음 표시만 있고. 공원 주차하다에 별표 치고. 아이고, 얘가 왜, 왜 생긴겨? 음. 공원보다는 주차하다를 많이 외우세요. 주차하다. 응? 우리 parking lot. 이 lot은 조그만 공터를 말합니다. 그래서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자, 플, 에, 플레, and, plan, plan, 계획, 계획하다. 흐, 오, 우, 호, 프, hope, hope. 프 사운드 먹죠. Hope. 이렇게. 자, 그다음에 in, 어, 이, 이, 얘하고, 이, 얘하고 얘는 좀 달라요. 얘는 의에 가까워. 의. 얘는 약간 크게 할까? 얘는 뭐에 가깝다? 의에 가깝다. 의. 한글에. 그래서 int, int 이렇게. Interest, interest, interest. 근데 또 들어보면 트 사운드 잘 안 내요. 자, 꼭 들어보기 잘. 관심. 음. 다음, 자, 트, 오 사운드입니다. 오, 그죠? Talk. 요 길게 발음하고 크, talk. 다음에 help는 모양이 같습니다. 흐, 에, l, hel, help. 다음에 자, 이중자음이야. 그르야, 그르, 그르, 그르. 여기 A가 있네. Gray, great 이렇게. Great. 됐습니까? Great. D, E, D. 똑같죠? 얘는 의에 가깝다. Diff, 그죠? Diff, run, 그죠? T 이렇게. Different, different. 그다음에 쉬 사운드입니다. 쉬. 그래서 합쳐서 쉬 이렇게. Sure, 아이고, sure. 다음 to, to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To. 자, 그러면 준혁이는 이제 어떤 연습을 해야 되냐면요. 발음 기호를 가리고 예, 읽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제 손가락으로 발음 기호를 가려. 음, 자, 가리고 person 이렇게 가리고 person, 그죠? 가리고 king, 가리고 body 이렇게 연습하세요. 이거 뭐야? 웬 또 동그라미 쳐진 겁니까? 어, 몰랐습니다. 네, 이런 게 왜 쳐진 겁니까?
예, 별게 다 있군요. 얘를 지워야 되는데 자꾸 딴 거, 딴 거 지웠네. 아유. 네, 갑시다. 뭐. 이게 기능이, 애플펜 기능이 뭐 있나 본데, 선생님이 못 찾는 거야, 이거를. 자, 수고했습니다.